pinkfong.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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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 친구들, 색깔 탐험을 떠나자. 준비됐니?
예!
모두 출발!
색깔 색깔 찾아보자 색깔 탐험대. 예! 색깔 색깔 찾아보자 다 함께 출발!
주황색 어디 있을까? 주황 주황 깃발 함께 찾아보자. 가보자. 저기 해초 뒤에 있어.
우와, 주황색 깃발이야.
여기 윌리엄도 주황색이지.
예, 예, 예! 함께 가보자.
색깔 색깔 찾아보자 색깔 탐험대. 예! 색깔 색깔 찾아보자 다 함께 출발! 초록색 어디 있을까? 초록 초록 망원경 함께 찾아보자. 가보자. 저기 바위 뒤에 있어.
우와, 초록색 망원경이야.
여기 해초도 초록색이지.
어?
<laughs> 색깔 색깔 찾아보자 색깔 탐험대. 예! 색깔 색깔 찾아보자 다 함께 출발!
으이, 너무 무서워.
보라색 어디 있을까? 보라 보라 열쇠 함께 찾아보자. 가보자. 저기 조개 뒤에 있어.
우와, 보라색 열쇠야.
우와, 보라색 조개다.
우와, 대왕 조개야.
색깔 색깔 찾아보자 색깔 탐험대. 예! 색깔 색깔 찾아보자 다 함께 출발! 라 라 라 라 라 라 색깔 탐험대. 예! 라 라 라 라 라 라 가보자. 라 라 라 라 라 라 색깔 탐험대. 예! 라 라 라 라 라 라 찾았다. 라 라 라 라 라 라 색깔 탐험대. 예! 라 라 라 라 라 라 신난다.
저기 봐.
우와, 분홍색 보석이야.
우와! 색깔 색깔 찾아보자 색깔 탐험대. 예! 색깔 색깔 찾아보자 탐험 대성공!
영상 재밌었어? 핑크퐁 플러스로 다양한 놀이 활동도 즐겨봐. 지금 무료로 시작해봐.